<laughs> 여러 번. 아, 이제 꽃대 제가 교정 이제 자, 자리 잡아줄 때가 왔어요. 그래서 지금 이제 꽃대 이제 여기 봉우리 생겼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아주 뜻깊은 적인데요. 지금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요거 꽂아서 꽃대 작업을 이렇게 해줄 생각이에요. 왜 그냥 미리 요걸 해줘야 이쁘게 자리를 잡아요. 그래서 이렇게 너무 세지 않게 부드럽게 이렇게 부드럽게, 얘가 꽃대를 너무 깍 해도 안 되니까 이렇게 교정을 해줬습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이쪽 아이는 아직 어린데 그래도 미리 자리 잡아줄게요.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이렇게 꽃대 아직 어리긴 하지만 뭐 미리 잡아줘서 나쁠 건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요 지금 두 아이 향기난이에요, 여러분. 아, 호접란 중에 향기난이 많지가 않은데, 아, 요 아이 둘 다 향기난입니다. 그래서 향이 어떤 향이 날지 저도 몰라요. 안 맡아봤어요. 이제 얘네가 개화를 하면 제가 향을 맡아볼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이제 개화가 아직 안 돼서 어, 향을 못 맡아봤고, 꽃 색깔도 무슨 색깔인지 몰라요, 지금. 그냥 하나는 노랑, 하나는 핑크색인 것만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꽃 피면 여러분들한테 개화된 모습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지금 묶어줬고, 더 자라면은 이렇게 위에다가 묶어줄 생각이에요, 여러분. 이렇게 교정을 해줬어요. 요 아이도 지금 저기 뭐야 꽃대, 아, 그 요 꽃대를 하나 분질러 먹었어요. 제가 어쩌면 좋아요. 아, 물 주다가 얘가 자빠져가지고 <laughs> 이렇게 냅뒀더니 이렇게 자빠져갖고 <laughs> 이 꽃대가 큰 게 있었는데 이게 분질러졌어요. 그래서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이에요. 제 실수죠. 제가 너무, 아, 어떻게 키워낸데 몇 달이 걸렸는데 이거를 이렇게 자빠뜨려 갖고 분질러 먹었지 뭐예요. 이 분갈이를 조만간 해줄 거예요. 어, 왜 그러냐면 이제 기-, 비닐 포트째에 있는데 음, 플라스틱 용기를 제가 지금 떨어져 갖고 다시 주문을 한 상태인데, 어, 여기다가 해줘도 되는데 이건 너무 두꺼워서 구멍 뚫기가 너무 힘들어요. 구멍은 뚫어놨는데, 근데 여, 이런 데도 구멍이 뚫려 있어야 되는데 이 자체가 너무 두꺼워서 좀 얇으면서 아예 이렇게 구멍이 돼 있는 제가 아, 영상 속에 아, 소개하고 그러는데요. 그 화분이 이제 좋아서 또 그거를 재주문한 상태예요, 여러분. 그래서 요것도 제가 교정을 해보도록 할게요. 요렇게 하고 해야 돼요. 얘가 힘들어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요 아이도 교정을 미리 해주도록 할게요. 제가 아, 뭐 미리 해줘서 나쁠 건 없거든요. 그래서 어, <clears throat> 이쪽으로 했어야 된다. 편하게 얘가 좀 살기 편하게 이렇게 해주면 대가 어, 똑바로 자리 잡는데 좀 편하죠. 미리 자리를 잡는 거죠. 어, 요거 묶을 때는 이렇게 너무 깍 묶지 말고 부드럽게, 아주 부드럽게 스트레스 안 받게 해주세요. 그냥 감으면 돼요. 그냥 감고 너무 타이트하지 않게. 어, 너무 타이트하면 얘가 스트레스 받을 수 있어서 부드럽게 부드럽게 해줄게요. 이렇게 해서 꽃대를 교정을 오늘 여러분 이렇게 해줬습니다. 제가 두 아이 다.
여러분, 어, 엘레강스 맨 처음에 제가 샀던 애들하고 요거랑 요 두 종류랑 나란히 구매했던 어, 종류인데요. 얘들도 지금 이제 하엽이 다 져서 오늘 여기 보면 하엽이 다 졌죠. 요 애들도 지금 요 애도 하엽이 다 진 거예요. 이파리가 이렇게 생겼잖아요, 지금. 그죠? 그래서 요런 애들 빨리 저기 뭐야 꽃대 정리를 해줘야 빨리 저기 뭐야 뿌리가 풍성해지고 이파리를 올려야지 그 다음에 꽃대를 올리기 때문에 어, 요 아이 이제 꽃대 제가 잘라줄 건데 여러분, 이거를 냅두면 고아가 생겨요. 어, 눈, 저기 뭐야 꽃눈에서 또 싹이 나올, 아니 싹이란다, 꽃대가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게 고아라고 하는 건데, 그렇게 하면 정식 꽃대를 판매할 때 산 것처럼 그런 정식 꽃대를 못 얻어요. 그래서 바로 저는 이렇게 됐을 때 꽃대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? 요거 요거 하엽이 다진 꽃대 요거를 바짝 바짝 자르도록 할게요. 가위 보이시죠?
이파리 잘릴 뻔했네. <laughs> 여러분 보이시죠? 이렇게 해서 커트 해주겠습니다. 커트. 이렇게 해갖고 이거 다 하엽진 거예요. 요, 이렇게 해서 요 아이는 이제 여기가 좀 양지여서 따뜻하잖아요. 이제 뿌리도 많이 내고 이파리가 이제 커질 거예요. 이전 영상, 제 영상 계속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. 이게, 이게 원래 없었어요. 이 이파리가요. 근데 하엽이 지면서 이, 이파리가 나오기 시작하거든요, 여러분. 호접란은 하엽이 지면 이게 이제 나와요. 이파리가. 왜 그러냐면 이제 그 수명을 다해가니까 얘가 이제 뿌리랑 형성이 좋아지면서 이게 이제 나오는 거죠. 이 이파리가 얘보다 커져야 돼요. 양쪽 이파리보다. 이렇게 더 이렇게 크게 이렇게 자라야지. 이게 지금 하나 나왔는데 하나 더 나와야 돼요. 이거 나오고 여기서 하나가 더 나와서 이렇게 이렇게 크게 자란 다음에 꽃대를 올려요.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한 두 달, 두 달 정도 어, 산후조리원으로 이제 여기가 지금 여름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산후조리원에 들어갈 필요가 없죠. 어, 산후조리원실은 <laughs> 제가 따로 마련해 놨는데 우리 집에 그거 나중에 공개할게요, 여러분. 이십구 도에서 삼십 도, 어, 어, 난로도 준비해 놨거든요. 어, 그 난로를 은은하게 멀리서 틀어주면 돼요. 가착해서 해주시면 안 되고. 요 아이도 지금 커트를 했고, 요 아이도 지금 해주도록 할게요. 요 아이도 지금 하엽이 다 졌어요. 어, 꽃잎만 다 말라갖고 붙어 있는 거여서 굳이 냅둘 필요가 없어요. 빨리빨리 정리해줘서 저기 이파리랑 뿌리가 빨리 왕성해지게끔 다친 호접란은 뿌리 작업을 뿌리가 나, 나오게끔 잘 나오게끔. 요거, 요거는 이제 뒀다가 꼭 써야 되니까요. 버리시면 안 되고, 요거는 잘 나놨다가 다음에 꽃대 올릴 때 꼭 쓰셔야 됩니다. 잘 묶어서 둬야 돼. 요것도, 요것도 요런 거 재활용도 다음에 또 써야 되니까 잘 나눠갖고 다음에 재활용 하세요.
요거 이제 화초 그런 데 가면은 판매하는 데도 있어요. 그러니까 잘 보관하셔갖고 다음에 쓰셔요. 요 아이도 지금 커트할게요, 여러분. 요 아이도, 요 아이도 꽃대 바짝 이렇게 바짝 잘랐죠? 바짝 잘라주세요. 아, 지금 햇볕이 잘 들어오고 있어서, 어, 요 아이도 지금 하엽이 다 진 거여서 보시면 알겠지만 하엽이 이렇게 다 졌어요. 그죠? 다 시들었어요. 그래서 요것도 커트를 저 이파리 상하지 않게끔 잘 잡아갖고 커트 해주세요, 여러분. 이렇게 다 커트했습니다. 이 아이들은 지금 여기가 양지여서 뿌리 내리기 아주 좋거든요. 이십구 도, 삼십 도까지 올라오니까 이렇게 냅두고 이제 뿌리 올라오게끔 냅두면 돼요. 여기 지금 이제 제가 여름에, 어, 뿌리 내리게끔 하는 장소죠. 요 옆에 다이가 이제 꽃대, 예, 꽃 올라온 저기고, 요렇게 해서 이제 물 주고 온도만 유지시켜주면 얘가 이제 이파리도 막 생성이 돼서 막 올리고 그러니까요. 요렇게 해서 호접란 꽃 수명이 제가 키워보니까요, 긴 거는 뭐 팔 개월에서 구 개월까지도 가요. 근데 수명이 짧은 거는, 음, 오 개월짜리도 있고 육 개월, 오 개월 요 정도 가는 것 같아요. 다 다르더라고요. 꽃마다 조금씩 다 똑같지가 않고. 여러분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좋으실 것 같아요. 참고하시면. 겨울에는 이제 산후조리원실을 제가 따로 만들어 놔서 그거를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얘가 날 거예요. 이게 지금 이제 여기서 뿌리 내리고 이파리 이제 왕성해지면 이제 꽃대 올리는 거죠. 얘가 가을에 온도차가 많이 나는 게 몇 월 달에 시월이죠, 여러분. 시월. 시월 달쯤에 어, 꽃대가 올라와야 돼요. 그때 영상 잘 돼서 꽃대 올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영상 이어서 나갈게요, 여러분.